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천십구 년 편입기출어휘분석 스물 번째 시간 어, 이화여대 어휘 문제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에 매 지금 어, 일 회분씩 여러분들 어, 어, 이천십구 년 문제 어휘 문제를 분석하고 있으니까 어, 차곡차곡 쌓아서 어, 여러분들이 시청을 해주시면 어휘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자, 첫 번째, derogatory. 이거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파워보카 육 점 영에 나오는 단어인데요. derogatory. 요 앞에 있는 디이알오를 우리 이제 회사에서 대리라고 생각합시다. 대리. 자, 대리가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데요. 뒤에 보면 겉돌아 돌아다닌다는 이야기죠. 대리가 겉돌아 돌아다니니까 회사에서는 일을 안 하니까 경멸적인 거죠. 뭔가 회사의 이미지에 모든 걸 손상시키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derogatory가 이화여대 이천십구 년에 경멸적인 단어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동의어를 생각할 수 있는 단어가 disdainful 하는 단어죠. dis는 부정의 접두사 not의 개념이고 뒤에는 이제 대인, 위대한 대인이 되는 거죠. 그런 이제 대인이 아니니까 소인 간생배가 되죠. 우리는 소인 간생배를 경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disdainful, 경멸적인 뜻이고. 자, 두 번째 단어 보겠습니다. exonerate, exonerate. ex는 접두사가 바깥이란 뜻이고 뒤에 읽으면 오너라, 나오너라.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을 감옥 바깥으로 이제 나오너라 이야기죠. 이제 용서를 해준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뭔가 용서하다, 면제하다, 뭔가 이제 해방하는 그런 느낌이 되는 건데 동의어로 생각할 수 있는 용서하다, 뭔가 면제하다, absolve, 용서하다. 자기 앞에서 SOL, 절을 갖다가 백 번을 하면은 우리 용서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absolve까지 용서하다. 그래서 오늘은 스물 번째 어휘까지 설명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